끓인 다음에 식혀서 쓸 거야. 수돗물은 아무래도 우리가 먹는 이게 먹을 거니까 조금 식혀서 쓸게.
신이 돈가스 튀기는 것 같은데?
아니야.
베이글도 튀기나?
응. 베이글 튀기지.
튀기는 게 아니고 데치는 거야.
돈가스 같은데?
아, 붙이는 거래.
아, 돈가스 같아.
글쎄.
시간 시간.
그냥 정욱이 돈가스 좋아해?
에이, 별로 안 좋아한다는데.
좋아. 보세요. 어때? 지금 끓기 직전이야? 이때 넣으면 조금 해서 이제 우리가 한번 끓으면 온도 유지만 할 거야. 조금만 더. 한번 끓여볼게요. 우리 굽는 건 십오 분이야. 굽는 건 십오 분이니까 구워서 한 판 나오면 먼저 드시고 <laughs> 드시는 중간에 또 나오고 그래.
어, 오지훈 씨 여기 갈 것 같아.
오븐에 구울 거예요. 살짝만 데쳐서 겉면만 익혀서 구워요.
오지훈이 좋아하는 식당. <laughs>
예, 그래야 겉에가 조금
아니야.
광열 안 사, 오지훈?
반질반질해지고.
몰라. 잠깐만.
천천히 끓여. 아저씨가 덮기는 더 넣어.
생각 본인 봐도 돼? 핸드폰 해도 돼.
잠깐.
지금 팔팔 끓지?
네.
이제 약하게 둘 거야. 그냥 불만 식힐 거야. 식힐 동안 기다릴게요. 자, 이거 꺼야 되겠다.
음.
약간 식으면.
아, 영수쌤도 스타.